여기는 양평 애견 카페 실내입니다. 지금은 주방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쇼케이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커피 머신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아직 주방이 정리하는 중이라 어수선합니다. 어, 하부에는 이렇게 선반들이 있고, 여기 냉동실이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제빙기도 있고요. 어, 냉장실도 있고, 어, 이건 커피 담는, 어, 커피 찌꺼기 담는 거. 음. 제가 뭐 카페 주인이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. 씨씨티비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냉장고, 냉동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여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 이렇게 두 칸으로 돼 있고요. 어, 여자 화장실에서도 이렇게, 어, 수영장, 애견 수영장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남자 화장실, 어? 어, 남자 화장실에 불이 안 들어오네요. 소변기가 있고요. 여기 세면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홀은 이렇게 빔 기둥이 있고, 이렇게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카페, 카페 이 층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너무 깨끗해서 발로 밟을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안 올라가겠습니다. 카페에서 내려다 보이는 애견 펜션입니다. 저기는 애견다의 수영장이고요. 그 뒤로 인공 폭포도 있습니다.
아직 펜션에서 사용하는 소품들이 설치가 덜 되어 있습니다. 계속 이렇게 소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제가 만들어 놓은 불멍 때릴 수 있는 화덕입니다. 저기서 불을 떼주면 카페에서 불멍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양평 애견 카페 펜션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